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요번에 나온 신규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렇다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훈련 캠프 이벤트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 사전 등록 버튼을 눌러서 사전 등록을 한 다음 행운의 기회 잡기 버튼을 눌러서 보상받고 누적 보상도 있는 거 싹 다 받아간 다음에 여기서 본인이 받고 싶은 선수를 골라서 신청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챔피언 이벤트 같은 경우 훈련권을 받아서 훈련을 통해서 보상을 받아가는 시스템입니다. 세 번째로 썸머 체크 이벤트는 그냥 출석 이벤트고 플레이 이벤트 같은 경우 그냥 출석 후 일곱 판을 하면 받는 티켓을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축자랄 퀴즈 이벤트인데 퀴즈를 풀면 요렇게 보상과 아이콘 매치 추첨권을 줍니다. 틱톡 나이트 기존 가입자라면 링크 클릭만 하면 바로 삼만 오천 원을, 신규 가입자라면 최소 이십만 원을 바로 받는 방법이 있다고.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